여러분 안녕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 우리 7월 들어서 매일 성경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로 돌아왔습니다. 너무 신나시죠? 상관없으신가요? <laughs> 그건 또 더 절망인데, 그렇죠? 네, 그 중에 오늘 예레미야 본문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7, 8월 매일 성경 아직 못 받으셨겠지만 오늘 아마 받으시게 되실 겁니다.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매일 성경을 통해서 우리 예레미야 본문 잘 같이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책이 없으신 분들도 교회 홈페이지에 배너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같이 그날그날의 매일 성경 본문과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라고 하면 이게 사실 그 이름만으로 주는 무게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있으신가요? 좀 이제 두려움과 왠지 되게 어려울 것 같은 거리감과 이런 것들 좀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그런 두려움은 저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사랑하는 오광일 목사님 같은 특이한 사람들만 이렇게 빼면 대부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요. 막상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7월에는 또 주중예배에서 계속해서 우리 예레미야 본문으로 말씀을 나눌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7월 한 달 동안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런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예레미야서의 오늘 본문에는 여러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이름들이 뭐 너라든지 그라든지 뭐 이런 식의 인칭대명사로 서로 이렇게 서로를 지칭해서 이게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건지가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일단 좀 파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오늘 본문이 어떤 상황에서 등장했는지에 대한 그림을 좀 간단하게 그려보려고 합니다. 주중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은 오 목사님과 한 목사님이 이미 사실 다 잘 해주셨지만 이 자리에는 주중예배 때 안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한 버전으로 반복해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남유다 왕국의 바벨론 왕국이 쳐들어와서 남유다 왕국이 망하기 일보 직전의 상황입니다. 바벨론은 남유다 백성 일부를 포로로 잡아서 바벨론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백성들은 유다 지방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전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닥치게 되니까 선지자들은 목소리를 많이 내기 시작했는데 28장에는 하나냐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이 28장에 나오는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 모든 어려움이 2년 안에 다 끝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거기에 대해 예레미야가 이렇게 대꾸합니다. 무슨 소리냐? 하나님 얘기 들어보니까 하나님은 하나냐를 보내신 적이 없다는데? 그리고 29장에 넘어와서 예레미야는 야, 하나님이 그러시는데 2년이 아니라 70년이래. 되게 오래 있어야 된대. 빨리 끝나는 거 아니래. 거짓 선지자들 이야기 자꾸 듣지 말래. 바벨론에 잡혀간 사람들은 금방 돌아오기 어려우니까 자꾸 헛꿈꾸지 말고 거기서 빨리 적응하고 잘 살라고 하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남유다 왕국이 망해가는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예레미야대로 목소리를 내지만 동시에 거짓 선지자들은 또 거짓 선지자대로 목소리를 내고 있으면서 서로 싸우고 있었고, 그 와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등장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오늘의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4절에는 스마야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스마야도 선지자인데 빠른 이해를 위해 편가르기를 좀 해보자면 스마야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우리 편이 아닌 겁니다. 이 시점에서 스마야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24절에 보면 스마야보다 먼저 등장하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냐면 어려우신가요? 너입니다. <laughs> 느헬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느헬람은 아마도 지명 이름인 것 같아요. 스마야보다 먼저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너입니다. 여기서 너는 예레미야를 지칭합니다. 여기에서 예레미야를 너라고 지칭하면서 이 말, 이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라고 말씀하는 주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더러 예레미야야, 예레미야야, 너 스마야한테 내 말을 전해라 라고 하는 게 24절입니다. 그러면 전해야 되는 내용이 무엇인지가 궁금해지겠죠. 무슨 말을 전하라고 하는 거냐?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25절부터의 내용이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틀리지는 않지만 이게 내용이 좀 꼬입니다. 24절을 마지막에 이르라 라고 하기도 하고 또 25절을 중간에 이르시되 나오고 또 25절 또 마지막에 이르기를 막 이렇게 나와요. 와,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지금 예레미야더러 스마야한테 전하라고 하는 내용이 도대체 뭔지 교통 정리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25절 좀 복잡하니까 26절이 그럼 하나님이 전하라는 내용인가 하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 27절인가 하면 하나님이 스마야더러 예레미야를 책망하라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스마야는 우리 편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게 좀 이상한 겁니다. 오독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스마야에게 전하라라고 하는 내용은 뭐냐? 바로 25절 맨 처음부터 28절 맨 마지막까지 이게 전체적으로 통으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도 언뜻 이해가 잘 안 가시겠죠? 지금 하나님은 스마야에게 일종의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겁니다. 스마야야, 너가 제사장에게 이런 편지를 썼더라? 라는 내용 증명을 하는 겁니다. 그 말을 예레미야한테 가서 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예레미야는 스마야에게 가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스마야 당신이 제사장에게 이런 편지를 썼다고 하시더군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 편지를 쓴 사실과 그 내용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라는 걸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관건은 스마야가 쓴 편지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냐 하는 거가 될 텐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야는 일단 선지자였습니다. 이 선지자가 자기의 이름을 걸고 당시의 제사장인 스바냐에게 편지를 쓴 내용이 26절, 27절, 28절입니다. 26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여기서 너라고 하는 것은 스바냐 제사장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의 제사장이에요. 너를, 스바냐 제사장을 여호야다 대신으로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셨는데 너가 제사장으로서 당신이 다 해야 할 의무가 뭐겠냐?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의 목에 나무고랑과 쇠고랑을 채우는 게 너의 일 아니겠냐라고 하는 겁니다. 뭐 그렇지요. 성전 제사장이면 성전에서 미친 자가 날뛰면 그러면은 이 미친 자를 통제할 수 있는 의무와 권한이 있겠지요. 어떻게 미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마찬가지로 선지자도 아닌데 선지자 행세를 하고 있는 사람이 나대면 그런 사람을 통제할 수 있는 의무와 권한을 제사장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27절, 아니 지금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 노릇을 하고 있는 이 가짜 선지자가 지금 자꾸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지 않냐? 왜 스바냐 제사장 당신은 예레미야를 책망하고 통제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28절, 예레미야가 지금 우리 포로로 와 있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편지를 썼는지 아냐? 어차피 바벨론에서 오래 있어야 되니까 바벨론 생활에 타협해서 그곳에서 각자 살 길을 찾아서 살아라 라고 편지를 했다. 우리 바벨론의 포로로 와 있는 사람들한테.
여러 많은 선지자들이 2년만 있으면 금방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될 거라고 예언해서 하루빨리 고향 땅으로 돌아가기를 고대하고 있는데 찬물을 끼얹어도 유분수지, 우리 포로된 사람들한테. 그리고 27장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겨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건 뭐 망해가는 조국을 버리고 바벨론에게 투항하라는 거냐. 예루살렘 성전을 감독하는 스바냐 제사장, 당신 일 똑바로 못하냐? 예루살렘에서 선지자 노릇을 하면 물 흐리고 다니는 예레미야 교육 똑바로 잘 안 시킬래? 라는 편지를 지금 스마야가 썼다고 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시켜서 바벨론의 포로로 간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첫째, 나는 스마야를 보내지 않았다. 고로 스마야는 거짓 선지자이다. 이게 31절의 내용이고, 둘째, 스마야와 그 자손을 벌하겠다. 이게 32절의 내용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결론적인 말씀으로 인하여서 남왕국이 망해가는 위기의 상황에서 누가 거짓 선지자이고 누가 참 선지자인지가 가려집니다. 어떤 정치적인 입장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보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참 선지자이고, 하나님이 보내지 않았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인 양 거짓으로 말하는 사람은 거짓 선지자인 겁니다. 이것은 아주 클리어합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 참 선지자 맞죠? 그리고 스마야나 하나냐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것은 아주 클리어합니다. 단 이런 전제 하에서요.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은 나에게 A라고 말하라고 했지만 나는 A라고 말하지 않고 나는 B라고 말해야지 라고 하는 자각과 의도가 있을 때에 이런 전제 하에서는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대단히 쉽고 명확해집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게 그렇게 클리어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28장에 나오는 또 다른 한 명의 그 거짓 선지자인 하나냐. 이 사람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과 성전 모든 기구가 2년 만에 다시 되돌아오게 될 거다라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이런 워딩을 사용해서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라고요.
만약에 하나님이 정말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하나냐가 일부러 그냥 2년 만에 되돌아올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내가 거짓말을 해야지 라고 했다면, 그러면 대단히 클리어해지죠. 하나냐를 그냥 거짓 선지자로 부르는 것이 아주 명확하고 쉬운 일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냐가 나름의 선지자로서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이 2년 안에 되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자기 나름대로는 믿었다고 한다면, 물론 결과적으로 그게 아닌 것이 나중에서야 드러나긴 했지만, 비록 결과론적으로 오류가 있었다 한들 자신의 소신에 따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라고 정직하게 생각했다고 한다면, 하나냐를 아주 간단하게 얘는 거짓 선지자네, 거짓 선지자의 한 부류네 라고 퉁쳐도 되는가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스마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야는 하나냐의 경우처럼 자신의 입장이 하나님에게서 연유한 것이다 라고 하는 명백한 워딩을 쓰지는 않지만, 만약에 스마야의 경우에도 비록 결과론적으로 틀리긴 했지만 예레미야가 터뜨리는 내용을 통제시키는 것이 일부러 이게 스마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려는 자각과 의도가 아니라 나름대로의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이었다라고 한다면, 스마야를 향한 하나님의 처분은 좀 억울한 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굳이 이게 하나님의 거짓 선지자로 딱 분류하셨는데, 분류하신 이런 사람들에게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까지 이 사람들의 사정을 좀 이해해줘야 되나? 는 생각이 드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냥 옛날 얘기가 아니라 옛날 얘기이죠. 그냥 옛날 얘기지만 옛날 얘기에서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이 구분, 참과 거짓 사이의 이 명확한 구분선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어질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다 보면 이거 참과 거짓을 나누는 게 그렇게 명확할 수 있을까? 명확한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모든 경우에 다 명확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단적인 예로 목사인 저는 참 선지자일까요? 거짓 선지자일까요? 지금 눈동자를 좀 흔들리는 눈동자를 스캔을 좀 해봐야겠네요. 네.
저로서는 제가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다, 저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A라고 말했지만 나는 A라고 말하지 않고 난 B라고 말해야지 라고 하는 나쁜 성정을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논외로 하고요. 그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 맞아요. 그렇긴 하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믿는 바에 대해서 정직하게 전하는 만큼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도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중에 누가 예레미야이고 누가 하나냐와 스미야인가, 누가 참이고 누가 거짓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게 됩니다. 이 문제는 단지 설교자들의 영역에만 적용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인 여러분들은 참이십니까? 아니면 거짓이십니까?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참이라고 하기에는 양심의 찔리심이, 또 그렇다고 또 거짓이라고 하기에는 또 그렇게까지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참과 거짓 사이의 구분선이 쉽게 그어지면 좋겠지만 사실상 우리의 인식론적인 한계로는 무엇이 정말로 선인고 악인지, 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정말로 끝까지 선인지 헷갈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또 대단히 명확하게 구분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또 다른 때는 그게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쩌면 우리는 참과 거짓의 경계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존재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에 비해서 예레미야는 자신이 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상당한 확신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가 듣고 전하는 내용은 정말로 하나님에게서 온 참이고 다른 선지자들이 말하는 것은 거짓이라는 것을 어떻게 그렇게 확신에 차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한편으로는 밥맛이 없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당시 거짓 선지자들도 예레미야에게서 이런 밥맛 없음을 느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레미야처럼 진하고 선명하게 참이어야만 희망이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라도 잘못 이해하면 바로 거짓 선지자가 되고 그래서 자손까지 벌을 받게 되는 것인지, 좀 그렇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고 옳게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은 너무나 잘 알겠고 우리도 그래야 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겠는데, 예레미야한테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음성으로 직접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고 인간의 인식론적인 한계도 있고 실수의 가능성도 있고 경험의 한계가 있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제한적인 이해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불가피한데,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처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다고 해서 거짓 선지자가 되고 거짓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자손까지 벌을 받게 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예레미야 29장 11절, 12절, 13절을 다시 읽어야 합니다. 어제 본문이었는데요. 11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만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네. 여기에서 우리의 시선은 어떤 단어들에게 꽂힙니까? 평안, 미래, 희망, 이런 단어에 이제 우리의 시선이 고정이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좀 더 진지하게 읽어야 할 부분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라는 부분입니다. 너희에 대한 너희 스스로의 생각이 아니라 너희에 대한 나의 생각. 여기서 이 나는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나의 생각을, 나의 생각이 어떤지 너희가 결정하려고 하지 말아라. 나의 생각은 내가 아는 것이다. 누가 중심입니까? 우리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중심 싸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함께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누구에게 부르짖어요? 나에게요. 하나님이요. 누구에게 와서 기도해요? 나에게요. 그러면 너희들의 기도를 듣는 게 누구예요? 나예요. 나예요. 13절도 함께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누구를 구하면? 나를 구하면. 누구를 찾고 누구를 만나요? 기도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너희가 온 마음으로 구하면 너희가 원하는 것을 찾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구하면 너희가 욕심을 부리고 욕망하고 너희가 원하는 계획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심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남유다 왕국을 둘러싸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재앙과도 같은 상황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에게 부르짖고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을 찾고 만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재앙과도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재앙이 끝나게 된다? 아니고요. 재앙이 여전히 있게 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이들에게는 이 재앙 속에서도 평안과 미래와 희망을 읽어낼 수 있다. 평안이 없어 보이는 우리에게서 여전히 평안의 가능성을 읽어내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만나게 될 것이다. 미래가 없어 보이는 우리에게서 여전히 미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읽게 될 것이다. 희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에게서 여전히 희망을 발견하시는 하나님의 생각, 이러한 하나님의 생각에 잇닿게 될 때에 우리는 재앙처럼 보이는 이 고난, 이 무섭기만 한 이 고난, 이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아까 넋두리한 것처럼 우리는 참과 거짓의 경계선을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가는 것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참인가 하는 질문에 자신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참과 거짓을 판가름하는 기준을 우리 안에서 찾으려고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예레미야의 어떠함이 예레미야를 참 선지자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이 예레미야를 만나주시는 것이었다면 우리 역시 우리의 어떠함이 우리를 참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참을 부르짖고 기도하고 구할 때에 하나님의 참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만을 구할 때, 우리가 원하는 계획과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욕망하는 것들을 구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고 고로 거짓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들에게 닥쳐오는 재앙 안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참을 발견하고 고난을 회피하고 싶지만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봤습니다. 예레미야라고 하나님의 100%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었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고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지만 적어도 자신 앞에 주어진 이 한 걸음, 이 한 걸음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참에 의지하여서 한 걸음을 떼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광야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광야에 서 있다 생각될 때 이 광야를 어서 빨리 회피하고 어서 빨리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싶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를 좀 더 빡세게 하면 광야를 좀 더 빨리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광야를 좀 더 잘 회피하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 곳이 광야라 하더라도 또 우리의 부르심이 우리가 원하고 기대한 만큼 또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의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밭의 장미로 부르시는 게 아니라 빈들의 들꽃처럼 빈들의 들꽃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광야의 현실에 용기 있게 맞설 때에 결국에는 우리를 지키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찬양 한 곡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푸르른 광야라는 곡입니다. 제가 나온 대학교에서 많이 불리는 곡인데요. 제가 졸업한 이후에 제가 사랑하는 후배가 우리들의 정체성을 잘 담아서 만들어낸 곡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 곡을 만든 후배입니다. 제가 기타를 가르쳤습니다. 가사는 이렇습니다. 빈들의 들꽃같이 우리를 부르신 주님, 하나님만 바라보며 여기 광야에 섰네. 푸르른 의의 나무 심겨진 그곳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하나님 나라 이뤄가리. 거센 바람 불어와도 주 우릴 지키리. 하나님은 우리 소망, 우리의 주인이시라.
분립개척을 놓고 기도하는 와중에 자주 이 찬양을 기억하게 됩니다. 차에서 혼자 운전하면서 마음껏 소리내면서 찬양할 수 있잖아요. 혼자 이렇게 가다 보면요. 이렇게 열심히 앞부분 열심히 소리내어서 막 이렇게 노래 부르다가 후렴 부분에서는 가슴이 먹먹해져서 못 부르게 되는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 여러 모양의 광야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를 얼른 뛰어넘고 싶으실 겁니다. 얼마나 험한 광야를 만났느냐에 따라 광야를 얼른 뛰어넘고 싶은 마음이 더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그 광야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서 있는가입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부르짖고 기도하고 구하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광야를 얼른 지나가는 것에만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게 될 때 만나게 되는 하나님의 그 참되심을 깊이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